오늘은 용신이 보러 서울에 올라갑니다. 용신이 보러 서울에 올라가는데 최근에 구매했던 어떤 요거 닥터마틴 1461 스무스 제품 요거 갑자기 구매한 게 아이 또 스토리가 스토리가 너무 길어. 그 닥터마틴 매장에 갔는데 아 원래 이, 이런 그 1461 제품은 할인을 안 한다 잘 안 들어간다 해가지고 그때 할인가가 뭐 16만 원대였는데 이제 내가 사야겠다 마음을 결심을 먹은 순간 이제 그 할인이 끝나니까 또 안 살려고 했는데 무신사 들어가서 쿠폰 그때 뭐 이벤트 마지막 날 2월 14일이었나? 그때 마지막 이벤트 해가지고 딱 내 사이즈 딱 심지어 두 종 남아있어. 그래갖고 11만 원대까지 떨어지니까 이걸 못 참고 그냥 무지성으로 구매를 해버린 네, 그런 신발이다. 그런 스토리가 있었다. 내가 이걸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사야만 했던 이유. 쭉 아니 280인데도 너무 커가지고 결국 그 근처 닥터마틴 매장 가서 뒤에 뭐 원래 뭐 뒤꿈치 까짐 방지용인데 여기 이제 사이즈가 큰 사람은 이걸 붙인 사람도 있다 해가지고 좀 급하게 가가지고 후다닥 샀는데 이거 해도 조금 큰 느낌. 아니 그냥 크면 상관이 없는데 신발이 벗겨질래 해가지고 벗겨져가지고 그냥 완전 진짜 그냥 아예 벗겨짐. 벗겨져가지고 어이 뭐 신어서 환불 교환도 안 되고 큰일 났습니다. 또 서울 가기 전에 저녁을 먹고 가기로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친구들 만나러 이제 갑니다. 자, 우리 우리 첫 끼 60개 치킨 먹어봅시다. 어 배고파. 뭐 할 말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어 태호 조회수 100개.
조회수 102회의 사나이.
어 씨. 여기는 여기는. 오 씨. 어. 에? 와. 오늘 먹고 죽자. 먹고 죽을 자신 있는 사람 강태호. 오. 출발. 오 열리라노.
뭐 이사 선물 시계 목걸이 시계 뭐 누가
오. 태호 근데 뭐 하려고 그 들고 왔음?
유튜브.
유튜브 보려고? 재밌는 거 있나?
어, 제가 구독을 했거든요.
누구?
부산시내 고향이라고.
오.
자그마치 104회 보이시나요?
대박. 요 씹덕들 뭐 하고 있노?
지금은 뭐 이게 무- 이건 무슨 버전인데?
Y, X, Y.
애니비아 케이스 들고 다니니까 얘는 가, 좀 가오 있지.
아, 이거 나 방금 당근에서 사온 거다.
어?
<laughs> 오늘 오는데 나 일찍 왔잖아.
응.
여유로워가지고 당근하고 왔어.
진짜 포켓몬 덕후네 덕후.
얼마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
두 개에서 3만 원.
두 개 3만 원?
어, 개싸게 샀지.
몰라 값어치가 있는 건가?
조용히 하세요. 그냥 끄덕여, 씨발.
이, 이건 뭐라고?
야, 근데 우리 어떻게 하지?
뭐가?
가면 영씨가 기다리나?
기다린다고 하- 했는데 안 와?
기벌렁하네.
뭐 근데 까, 그 용식이가 카페 가자 했잖아.
아 근데 안 가 안 갈 것 같다. 우리 우리 아까 커피 먹 먹는데 갖고
아
어 드디어 도착.
이 세로에서 널리 보이지. 이게 가로 나오고.
아 씨. 어 용신이다.
오, 용신이다.
야 여기서
오, 용신이다.
오용신이다.
오남이용이다, 오남이용.
오용신이다. 아우 씨.
맥나를 먹고 있네?
에?
커피야?
배고팠어?
커피 아니야?
아니 바닐라 쉐이크 먹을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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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바질.
라고 하고 안 먹기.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안내해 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차를 타자 추우니까.
야, 여기 부산 아이가?
어?
어 부산역이다 여기.
아 부산 부산 다시 도착했나?
잘못 왔다.
한 바퀴 돌았네.
아 씨.
어, 여기 TMO였는데 바뀌었네? 스트로베리 문으로.
스트로베리 뭐라고? 어?
그 저 위에 있을걸 테이모.
아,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위에. 왼쪽으로 가자.
아 여기가 그 위야?
안 내면 뒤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잠깐만 뭐라고?
안 내면 뒤에.
오케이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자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갈지 정해야 되는데 근데 어디로 갈지 정해야 돼.
아, 아, 아,
우리 합정 가는 거 아니- 아닌가요?
어디 갈까?
합정은 그 카페 때문에 합정 얘기했었는데
아.
우리는 하플 홍대로 가입시다.
일단 드라이브
우와, 눈이다. 진짜 같이 뛰는. 개십일행인데 그냥?
니 아우
오! <laughs> 어, 자동 후레쉬야? 아, 오케이.
내 눈을 실명시키네.
아, 지금 2시, 2시 반인데, 2시 반 넘었지?
프로다.
어, 2시 반 넘었는데, 좀 뭐 앞에 거는 뭐 피곤해갖고 영상 찍을 생각도 못했고, 일단은 내일 8시 기상해야 되니까, 다들 잘 자라고 인사 한마디 해도.
찾아요.
오케이. 수고 바이.
시간 9시고 준비 끝. 어, 오늘 목표
아 이거 신발 신으면 더 찍찍.
파이브 가이즈 가서 햄버거 먹기. 예. 냐하.
야하.
오케이. 이제 여의도로 출발.
예, 출근했다가.
Let's go.
왜 문 안 닫음?
나 애들 나오잖아.
어디 다니는 누구냐?
아니다 금방 나온다.
그 사이에 누가 들어가면 어떡해?
내가 지킬게 그러면.
움직여야 돼, 움직이.
10초 딱 10초 기다린다. 10, 4. 왜 안 나오노? 다들 뭐야?
역시 신발
신발 뭐라고? 와.
내가 아니 맞췄는데 또 일부러 색깔 다 맞췄는데 귀엽지 않냐?
좋은데? 오.
가방까지.
오. 가방까지. Let's go.
가자.
두현이 생일 7월 20일. 어. 오, 야, 되게 좋다.
이번 역은 응암, 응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계속해서.
자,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진다.
자, 자, 두현이 안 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이 뭔데 다시 또 꺼내라.
자, 자, 어, 아씨, 내 이러고 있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이거 언제까지인데?
밥, 먹, 아, 근데 밥을 먹을 때 안 들잖아.
그러니까 이거 밥 먹고
언제까지?
아, 그러면
나온 이유지.
가위 가위바위보.
저현대 나갈 때까지, 저현대 나갈 때까지.
어, 백- 백화점 나갈 때까지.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이거를 잘 뜯어갖고 쟁반처럼 써야 되는데.
아. 안 거래봤네.
어, 개오랜만이네. 어, 뜯어, 뜯어. 뜯어봐, 뜯어봐.
야 근데 뭐가
어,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괜찮아?
아, 많이 난다.
괜찮나?
초상났소.
오. 오.
점심을 단단히 먹어 두어라. 지옥은
저녁에서. 아, 이걸 몰라?
그만하시죠.
다 들어올 수 있나?
용씨 올라와 올라와.
야, 안 되겠는데?
근데 뭐가 보여? 나 근데 동영상인데 누가 찍어봐. 아 그냥 동영상 찍어 그냥.
가운데 있는 사람 찍어볼래?
아니 내가 찍게.
잘 안 보이긴 해. 에 우리 안.
도대체 뭘 찍는 거야 이거 이거 뭐?
야, 이거 뭔가 무섭다.
아니 근데 뒤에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찍은 거야?
우리가 가득 차서 그래. 잠깐만 이거 맞나? 이거 뭐 어찌해야 되노?
아니면은
아 이렇게 찍은 건 아닌데?
아니야
뒤,
아니 여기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니야.
뒤통수 찍을 수 없잖아.
아, 아 용씨 안 보이잖아.
우리 다섯 명이다.
와 사람 봐라. 오케이. 지금 태우 기다리는데 할 거 없어서 시간 때우는 중.
성공했단 사실.
아니 야 다들 폰만 할 거면 서울 왜 왔음?
홈으로 서울 왔는데요?
아.
이거 이거 암? 이거 정우성 0.5초 정우성?
아니라게 깼어.
오 깼네.
아.
대박.
뭐라고?
아.
개웃기네.
하삼동.
나무라 도착.
난 나무라.
이거 원래 얼마였는데? 291.
하나 둘 더 나와? 하나 둘 셋.
적색닭. 적색닭.
닭가슴살인가? 그니까 라면집이 아닌데?
오.
여기에요.
흑닭이에요. 감사합니다. 오. 신기하다. 아, 무 보자, 무 보자. 어? 감사합니다. 취향에 따라 다진 마늘, 레드 페퍼, 후추? 오케이, 한번 무 보자.
이야, 야 이거 안 시켰으면 후회할 뻔했다. 비, 비주얼 봐봐.
진짜.
장난 아닌데?
피곤해. 용신이는 피곤해. 이, 이게 현대미술이거든.
그거
오오오. 오.
오 잘하는데?
오, 웃는 것도 똑같아.
어이 뜬금없이 비가 오노.
눈 올라이 돼 있었는데 아까는.
그러니까 나도
나 눈 올랄 아니야.
아, 몇 번째 얘기?
30. 아까 20, 20까지 떨어졌었나?
아까 25.
지금 23.
땡. 22.
와, 까비.
이마리아. 오디마리아.
야, 왜 안 나오노? 하루 종일 걸리노.
김상강 쌍꾸
여기는 안 먹으니까. 그 아예.
수요가 없으면 공급이 없는 거지 뭐.
아니, 여기는 대선이 없어서 진로로 갑니다. 뭐지? 여기, 여기 이름 뭐지?
버뮤다 삼각지.
범,
진짜 버뮤다 삼각지 몇 번째 물어보는지 모르겠다.
버뮤다 삼각지.
심지어 올 때도 계속 물어.
야, 우리 한 3시간? 4시간 기다렸나?
3시간 기다려, 3시간. 내가 아까 봤다, 그 용신이 형.
3시간? 버뮤다 삼각지 3시간 웨이팅 후 드디어 입성.
해서 칼로 잘라야겠다.
뭐, 그건 알아서 하시고, 예.
이게 이거 이거 하나 이게 라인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그니까, 그니까.
어 이렇게 돼. 이렇게 달아야 돼.
아, 그러면, 아, 맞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
어.
뼈가 어디야?
눌러봐.
사진 한번 찍을게. 아, 뭔가 안 예쁜데.
어, 나도 찍어놔야겠다.
오, 진짜 개 예쁘다.
아니, 컷, 컷. 근데 커팅식 언제 하나요? 오. 오, 야, 냄새 좋은데? 냄새 좋은데?
잘랐다?
음, 맛있다.
다 잘랐어?
어.
좀 기다려줄 수 있겠니?
오, 오.
아, 와, 개 뜨겁다.
두 개 끼라.
두 개 껴도 비닐은 똑같다.
아니지, 다르지. 오, thank you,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나온다.
어, 잘 짜, 야, 잘 잘한다.
아, 뜨거.
잘한다, 잘한다.
개 뜨거.
오케이. 두현이 한 입.
아, 뜨거.
뇸. 어떤데?
우와.
맛있나? 기, 야, 3시간 기다린 보람 있나?
맛있다. 어.
야, 나 한번 먹어볼게. 먹고 오겠습니다.
서강대 앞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두현이 생일 간다. 야, 두현이 생일 간다.
저녁에도 만났어요.
저녁에도 만났어요.
나!
뭐야?
누!
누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
나!
나의 누나 누나의 누
누!
누구니?
나.
나.
나. 나야 나 나야 나.
누. 누나가 놀랄 때 하는 말은?
나.
나.
나니?
누.
누구 여기 야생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나.
너 중팽야 바바리 지워.
하나
자, 마지막은 요거 굽네 고추 바사삭으로 그냥 깔끔하게 먹고 끝내겠습니다.
그 그냥 런던 베이글 가지 말고 국밥이나.
아, 이제 어저께 게임에 져서 오, 비 많이 오네. 응. 어제 게임에 져서 우리 태호랑 둘이서 런던 베이글 안국, 안국역 쪽에 런던 베이글 가가지고 빵 사오기로 했습니다. 뭐 일단 너무 피곤하고 와 씨, 그냥 파리바게뜨가 집 앞에 있네. 그 안국역에 런던 베이글을 사러 출발.
파리바게뜨 빵 사줄까?
아, 뭘 하나 돼요.
어? 눈이라도 펑펑 왔으면 좋겠다.
와, 시- 신기하네. 눈 덮인 산 자체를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눈이 시계 와요. 만년설이라서.
자, 이제 웨이팅, 웨이팅 걸고 거의 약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이제 그냥 근처에서 조금 해장도 하고 아침도 먹을 겸 편의점으로 가고 있는 중. 여기도 길이 뭔가 이쁘네.
그니까.
그리고 저 앞에 산이 난 저 눈 덮인 산이 너무 이쁘다.
그니까.
와, 그리고 졸라 춥다.
갑자기 존나 추운 것 같은데?
어.
약간 비에서 눈으로 바뀌면서 추워진
그니까 이, 정, 이 정도는 추워야 눈이 내리는구나. 아, 제조 완료하고 한번 먹어보자. 어, 뭐야 이거? 아, 꽂아서 올라갔네. 아, 드디어 입장하신 소감이?
두 번 다시는 오픈런은 못합니다, 이거.
두 번 다시 오픈런 못한다고?
어, 이거는 사람 고문입니다, 고문.
어. 고문이다. 거의 두 시간 만에 입장.
아 졸라 많다. 와 아니 손이 너무 무겁다 이거. 손 빠질 것 같은데. 아니 어디 피난 가나?
이 정도면 진짜 한 3일치다.
3일?
3일 내내 이거만 먹어도 배부를 듯.
와 질려서 못 먹겠다. 보자. 와 장난 아니네. 가득하네.
쪽파가 겁나 맛있어 보여가지고 난 쪽파 하나 추가했거든.
아 마지막에 쪽파가 아니고 대파다 임마.
어.
아 쪽파 아닌가?
쪽파가 대파 아이가.
쪽파다.
원래 대파 크림치즈 아이가?
그러니까 대파가 국물인데?
아 근데 여긴 쪽파 들어갔나 보네 그럼.
나, 나 뭐 샀더라?
어야 커피 맛있다 여기 어디 건데? 메가 커피?
메가 메가 커피 사왔다.
어. 매화 커피 싫어하는데 도현이.
아님 두현이 메가피라냐 좋아.
아 맞다 맞아.
갑자기 싫어하게 된.
맞아 맞아.
프레첼 아니.
이거 어디 세워놔야겠다. 아 이제 빵 소분 해보자. 거의 우리 그거 지금 바로 우리 그거 갈 건데.
어디?
돈가스. 이거 그냥 포장하고.
에?
용신이 말한 그 갈비 갈비 돈가스.
이거 가지고
어. 못 들었나 보네.
집중 집중.
아, 난, 난 내 나름대로의 다른 집중을 하고 있었지.
그래 그래.
내 이름을 롤 해야 된다.
너무나 많아.
도현이 유튜브 각 뽑았음? 가서?
아니? 가서 그냥 어 피곤하다.
어.
아 피곤하다.
피곤하다 하고 왔음.
그래도 그거 뭐, 뭐 적었을 거 아니야.
적었나?
가위바위보 져서 왔습니다. 아, 뭐 내기에서 져서 왔습니다.
아 어, 아침에 했지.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야.
아침에 했지.
웬 센트네.
레전더리.
아 가위가 없나?
이발 이발로 뜯어.
가위가 왜 없어?
색깔 안 돼. 나 이빨
아! 아!
뭐야?
뭐야? 왜 저래?
당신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아 성공?
네 목소리 다 들어가.
누가 촬영하래 이씨.
오! 오! 오!
안 빼. 네.
누구 마음대로 준비를 하시는가?
어.
아 근데 우리 있을 거야 그러면?
아니 그 돈가스 먹고 다시 들어오는 거 아이가?
돈가스 얼마 걸려?
한 10분.
이름 뭐야? 내가 검색해볼게.
아니 난 돈가스
다온.
다온?
어.
돈가스 씨발 먹는지도 모르고 나 혼자 지금 베이글 반이나 먹었는데.
다온 카트.
괜찮다.
아니 우리 먹었다 했잖아.
그밥 밥 밥.
왜 먹었어? 아, 아, 그 전에 먹었나?
아니다. 먹는다 했는데 지가 롤치 한다고 못 들어갔고 그냥 먹은 거야. 별거 아니야.
어 별거 아니긴 해.
오, 야, 연신내 다온같이 바로 나온다.
별거 아니긴 해.
태호, 얘 좀 들고 있어.
저, 저 어디서 이상하더만.
이거는 누구 거야? 아, 성민이 거. 어, 내가
와, 갑자기 날씨가 좀 좋아졌네. 태호 날씨가 날씨가 좀 좋아졌지 않나? 오, 날씨 완전 좋은데? 메가커피. 메가커피를 들고 있는 메가피라냐. 오오오오. 이제 아 그 용식 그 이름 뭐랬지?
아 그거 데려가는 거야?
돈가스 집 이름?
다온 카츠입니다.
다온카츠로 이제 가보자잉.
어?
아 진짜 오플런 그만하고 싶다.
이제 우리 오픈런 아니면 안 먹는 사람.
아씨 웨이팅이면 나 이제 안 가.
진짜 맛있더라고.
나 갈비카츠. 나도. 갈비카츠 그냥 다.
근데 모둠에 갈비가 있어? 몰라 그건. 나는 갈비. 갈비 먹을 사람.
저요.
나 그럼 모둠 해가지고 갈비 하나 뺏어 먹어야지. 어.
나도 갈비 먹을래 그냥. 나도 갈비.
어. 갈사 뭐 일.
8351.
됐지? 어.
와 진짜 뭐 할 때마다
뭐 이거는 음료수는 어.
음료수. 난 안 먹긴 해.
제로 하나 제로 하나 하자. 잠깐만. 이건 내가 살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 이건 내가 살게. 그래도 까지 왔는데 밥이라도 먹이고 보낸다는 말.
어. 오.
이렇게 여기 다 되나?
감 감동.
얘다 먹.
감사합니다.
맹고소금 뿌려 드시고 소스에 참깨 갈아 드시면 돼요. 맛있게.
네.
머리가 이상하다.
오.
미안해.
미안해. 근데
사진 찍자니까 영상 또 찍고 있지.
난 영상 사진 담당 누군데?
아, 내가 할게.
용신이 무슨?
하나, 둘, 셋.
어 그거 맛있다.
사진은 내가 갠소할게.
<laughs> 갠소야?
겐소이.
벌써 집 가는 길.
어쩔 수 없네.
아 부산 도착.
어, 지금 좀 들고 있다는데 이거
<laughs> 또 런던 베이글에서 사온 베이글을 먹으면서 베이글을 먹으면서 서울 여행 때 느꼈던 점. 일단 서울은 어딜 가나 사람이 많다. 구경할 것도 많고 사람도 많고 정말 여행 가긴 괜찮지만 살기에는 좀 별로지 않나 나랑 안 맞지 않나. 웨이팅을 하기 위해서 웨이팅을 하는 뭐라 해야 되나 웨이팅을 하려면 웨이팅을 해야 돼. 그게 와 문화 충격. 아 그리고 닥터마틴 신발 일단 신고 간 걸 너무 후회할 정도로 발이 아팠고 그 힙 슬리브 그 붙여놓은 거 한쪽은 아예 떼져가지고 한쪽은 너덜 너덜해져서 그냥 버리고.
그 서울 여행 총평 재밌게 잘 놀았다.
오 큰일 났다. 하나 먹으니까 물리네. 이거 뭐 트러플에 트러플에 후추? 아유 트러플 이거 좋아하니까 안 묻어야지. 어? 와 트러플 이건 트러플이 안에 들어갔네. 아까 앞에 거 먹어보니까 앞에 거는 좀 크림치즈 한쪽만 물려 있어가지고 이걸 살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와 이건 아까처럼 꿀 다 뿌렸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향이 엄청 세네. 와, 이거 김치 바로 올려갖고 먹고 싶네 진짜. 와, 와 진짜 얼큰한 음식 바로 땡기는 맛. 남기기도 애매하고 안 남기기도 애매하고. 아, 조금 더 먹을까? 조금 이따 먹으면 되겠다.